엄마 4 주세요. 4. 4. 엄마 4. 4 주세요.
엄마.
고맙습니다. 4번. 동범아, 엄마 2 주세요. 2.
2.
2 어딨지?
2. 아.
고맙습니다. 2예요. 동범아, 8 어딨어? 8?
우와.
고마워요.
나한테 보여줘봐.
동범아, 3 어딨어? 3.
아.
고마워요. 3이에요. 동범아, 7 어딨지? 7.
아.
고마워요. 7이에요. 동범아, 5 어딨어? 5. 고마워요. 5예요. 동범아, 9 어딨지?
9.
9.
9.
고마워요. 이게 9예요. 동범아, 1 어딨어? 1? 1. 숫자 1. 고마워요. 숫자 1이에요. 그거는 12.
아, 잘했어. 그만해, 이제.
잘했어요. 박수.
박수.